안녕하세요. 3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안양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 안양박물관이 개관 20주년을 맞았습니다. 20주년을 기념해 기획전시가 마련됐는데요. 3분 안양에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양박물관 개관 20주년 기념 기획전시, 주제는 안양에 이르답니다. 안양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는 안양박물관은 2004년 평촌 아트홀의 안양역사관으로 개관했는데요. 2017년 안양예술공원 부지로 이전하며 안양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국립박물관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획전시에서는 안양박물관이 지난 20년간 축적해온 학술 연구 성과와 함께 안양의 조선부터 근현대에 이르는 약 200여 점의 소장 유물과 미공개 자료를 공개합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풍류 공간이었던 관악산 삼성산의 모습부터 여름 휴가지로 각광받은 안양 유원지까지 안양의 발자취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특별한 전시 기법과 실감형 영상 콘텐츠를 활용해 전시의 재미까지 더했습니다. 기획전시는 12월 31일까지 진행되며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안양시 친환경 학교 급식이 벤치마킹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도 친환경 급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안양시 먹거리 정책은 벤치마킹하기 좋은 사례로 떠올랐는데요. 지난 15일에는 일본 도쿄도 구의회 의원이 안양시 친환경 무상 학교급식 정책을 연구하기 위해 안양시를 찾았습니다. 먼저 방문단은 공동급식지원센터를 찾아 4개 지자체 간 민간 거버넌스 구축 과정과 역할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어 부안초등학교에서 학교 급식을 직접 시식한 후 안양시청을 방문해 사례 연구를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양국이 친환경 무상 학교 급식을 함께 논의하며 먹거리 정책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됐는데요. 시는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먹거리 정책을 발굴해가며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나갈 계획입니다. 안양 그린마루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과학과 환경을 접목해 에너지를 탐구할 수 있는 융합형 프로그램인데요. 이 에너지 놀이터에서 다양한 에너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7월 23일부터 8월 16일까지 운영되며 안양시 통합 예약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 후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유익한 안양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